수천억 원이 걸린 초대형 이적, 모두가 성공을 확신했다. 하지만 단 하나, 작은 변수 하나가 모든 것을 무너뜨렸다. 이것이 바로 딜 브레이커다. 2015년 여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수문장 다비드 데헤아. 당시 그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골키퍼로 평가받았고 세계 최고의 클럽 중 하나인 레알 마드리드가 그를 원했습니다. 레알은 장기적인 골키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데헤아를 반드시 영입해야 했고 데헤아 역시 새로운 도전을 원하고 있었죠. 양 구단은 긴 협상 끝에 이적료와 계약 조건을 합의했습니다. 선수 본인도 이적을 원했고 주변 관계자들은 이미 이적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었죠. 스페인 언론은 데헤아가 곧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 입성할 것이라며 대대적인 보도를 했고 팬들은 그의 유니폼이 걸릴 자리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난 듯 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졌죠. 그것은 바로 서류 제출 지연. 양 구단은 이적 마감일 마지막 순간까지 세부 조건을 조율했고 계약서를 수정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지체되었는데, 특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측에서 데헤아의 대체 골키퍼로 레알 마드리드의 나바스를 동시에 영입하려 했기 때문에 복잡한 3자 거래가 얽히면서 서류 작업이 더욱 늦어졌습니다. 서류가 구단 간 시스템을 통해 전송되어야 했지만 마지막 승인 절차가 예상보다 오래 걸리면서 치명적인 1분이 흐르고 말았죠. 그 결과 스페인 프로축구연맹 시스템상 마감 시간을 넘기게 되었고 레알 마드리드는 데헤아를 공식적으로 선수로 등록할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단 몇 분 사이에 벌어졌고 그 누구도 시간을 되돌릴 수 없었으며 단 1분, 그 작은 시간 차이로 이적은 공식적으로 무산됐습니다. 데헤아는 어쩔 수 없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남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실망감이 컸지만 프로답게 빠르게 마음을 다잡았죠. 그는 이후 몇 시즌 동안 맨유의 골문을 든든히 지켰고 팬들의 신뢰를 다시 얻으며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골키퍼 보강에 실패한 채 시즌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나바스가 기대 이상으로 활약해 팀을 지탱했지만 당시 구단 내부에서는 데헤아 영입 실패에 대한 아쉬움이 끊임없이 회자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유럽 축구계는 이 사건을 계기로 이적 마감일 업무 프로세스를 전면 재점검하게 되었고, 서류 제출 사고는 이적 시장에서 경각심을 가져야 할 대표적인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데헤아는 맨유의 레전드로 자리 잡았고 레알은 또 다른 스타 골키퍼를 찾기 위해 오랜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에서 배워야 할 것은 분명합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수백억 원, 나아가 한 선수의 커리어와 구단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이적 시장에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방심하지 않은 철저한 준비와 완벽한 시스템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교훈은 비단 축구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중요한 순간에 적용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맨유의 데헤아였고 세계 모든 축구 선수들이 원하는 레알 마드리드에 입단할 수 있는 그 소중한 기회가 늦은 서류 전송으로 무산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Bgent의 이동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